안녕하세요. 요즘에 매물이 많이 없어서 귀한 차량 2.5톤 노바스 220 장비가 올라가 있는 고소작업 차량입니다. 연식은 19년식이고요. 키로는 3000km 밖에 안 탄 거의 인판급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요즘 나오는 장비들은 센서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전에 나오던 장비들보다 조금 더 뭐 수평이라든지 뭐 이런 위험도에서 장비가 이제 뭐 멈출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이 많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좀 하시고 이제 장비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은 이제 바로 시연해드리기 앞서서 이제 제가 수평은 어느 정도 맞춰 놓은 상태고요. 장비 작동하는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세경트럭 중고와 특장 참여 임매매 최저가 판매 최고가 매입 이익보다 인연을 중시하는 세경트럭 세경트럭.
일단 붐 상승. 네, 인출도 이렇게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붐대 흘러내림이나 뭐 아무래도 연식이 좋다 보니까 뭐 붐 상태나 뭐 크랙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상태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와이어 형식이 아니라 체인 형식으로도 많이 찾으시죠? 위에 보시면 붐대 위쪽으로 보시면은 저렇게 체인 형식으로 돼 있는 거, 체인 가까이서 보시면은 아마 체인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체인 형식으로 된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이렇게 장비하실 때 중앙을 잘 맞춰 주셔야 되고 이 핀이 잘 걸리셔야 돼요. 이 핀이 장비에 딱 닿아야지 outrigger가 작동이 되시니까 여기에 맞춰서 항상 뭐 제가 지금 스윙은 안 했는데 스윙도 뭐 잘 되니까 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꼭 가운데 맞추셔서 가운데 오셔가지고 네, 장비가 정확하게 안착할 수 있게 네, 이렇게 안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뭐 작동 뭐 리모컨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작동은 가능하시고 뭐 요거는 이제 달팽이 느리게, 토끼, 그 다음에 요건 빠르게, 예, 뭐 약간 악셀로 생각하시면 되시고 뭐 여기 보셔서 이제 요걸로 작동하시면 되고, 여기는 이제 윈치 조정하는 건데 윈치는 지금 보이시는 붐에는 지금 윈치가 없는데 앞에 윈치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윈치도 있는 차량이시고요. 리모컨은 항상 사용하실 때 요거 전원 돌리셔서 전원 키시고 내가 무슨 작업을 하기 전에 요걸로 리셋을 한번 시키면 되겠습니다. 고소작업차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상부와 하부가 나눠져 있어요. 이쪽으로 당겨져 있는 게 지금 상부, 제가 그 고소작업차 바가지를 움직였기 때문에 outrigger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앞으로 밀어줘서 하부로 이제 유압이 내려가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리모컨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리모컨 on 스위치도 확인하셔서 이렇게 게이지 예, 요즘 신형 장비라 보기들 다 좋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, 보시면은 이제 여기 수평, 꼭 수평을 잘 맞추셔서 이용을 하셔야지, 안 그러면 중간에 장비를 작동하시자마자 거의 멈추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outrigger도 제가 뭐 간단하게 장비 작동 outrigger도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항상 outrigger를 빼내는 거 먼저, 항상 검은색을 먼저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, 검은색 먼저 사용하시고 필 때는 그 다음에 빨간색 내리는 거 올리고 내리고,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접으실 때는 역순 빨간색 먼저 조정을 하시고 위아래로, 그 다음에 검은색을 레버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차량 보시면은 앞에는 QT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어디 뭐 좁은 골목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간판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건물 작업을 하실 때 아무래도 사용하시기 좋게 요건 QT로 해서 장비가 올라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장비 높이는 노바스 22, 21m까지 작업이 가능한 장비시고요. 내부도 보시면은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직 로고 아직 스티커도 안 뗐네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사이즈가 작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약간 손잡이가 포터 1톤 같은 느낌이고, 이렇게 배터리도 충분히 이제 바로바로 충전해서 쓸 수 있게 여유 있게 쓸 수 있게 나와 있고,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없다고 말씀드린 윈치 앞쪽에 지금 이렇게 윈치도 배치가 돼 있어서 필요하실 때마다 연장을 해서 달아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십니다. 네, 지금 장비를 작동하느라고 이제 PTO를 넣어 놓은 상태인데, 항상 PTO를 넣을 때는 클러치 밟고, 지금 엄청 지금 뭔가 조용해졌죠. 장비로 가는 이제 동력이 클러치를 밟으면서 끊긴 거예요. 그래서 PTO 버튼 뭐 해제든 뭐 똑같습니다. 넣을 때나 그렇게 해서 서서히 클러치를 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클러치 밟고 한 1, 2초 있다가 PTO 버튼 넣고 천천히 떼고, 그럼 장비 쪽으로 우웅 하는 소리 지금 들리시나요? 잘 모르겠어요. 잡히는지 잘 모르겠는데, 네, 이렇게 해서 항상 클러치 밟고 PTO 끄고, 네, 항상 이렇게 안전 장비 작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얼마 전에 들어온 이제 19년 3000km 탄 노바스 20 2.5톤 고소작업 차를 안내해 드렸고요. 궁금하신 문의사항 항상 말씀드리듯이 문의전화, 네, 이쪽 위에 상단에 떠 있는 대로 편하게 문의전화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경트럭이었습니다.